오늘은 몸이 기억하는 안전한 감각을 함께 경험해 보겠습니다. 이완된 호흡과 감각은 자율신경계에 괜찮아, 지금은 안전해 라는 신호를 보내며 몸과 마음을 자연스럽게 회복 모드로 이끕니다. 잠시 연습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이제 간단한 바디스캔으로 몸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디스캔은 몸을 알아차리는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바디스캔으로 몸의 감각을 알아차려두면 뒤이어 이어질 호흡과 감각 연습을 더 깊고 안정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편안히 앉거나 누워서 눈을 감습니다. 호흡을 억지로 바꾸지 말고 자연스럽게 두세요. 이제 발끝부터 천천히 올라가며 몸의 감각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발가락 하나하나를 느껴봅니다. 차갑거나 따뜻하거나 혹은 바닥의 감촉이 전해지는지 관찰합니다. 발바닥 전체로 주의를 옮겨 바닥에 닿는 압력과 무게를 느껴봅니다. 종아리를 느껴보세요. 근육이 단단한가요? 아니면 부드럽게 풀려 있나요? 이제 허벅지로 주의를 옮겨 무겁게 눌리는지 혹은 가볍게 들려 있는지 관찰합니다. 골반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미묘한 감각이 있나요? 압박감, 당김 혹은 편안함일 수도 있습니다. 배와 허리로 주의를 옮겨 단단함이 있는지 아니면 말랑한지 느껴보세요. 호흡이 가슴 위쪽에서 얕게 오가는지 배까지 깊이 내려가는지 살펴보세요. 심장이 빠르게 두근거리는지 평온한 리듬을 이어가고 있는지도 들어봅니다. 등이 의자나 바닥에 닿아 느껴지는 압력을 알아차려 보세요. 양팔의 무게와 위치를 느껴봅니다. 손바닥은 따뜻한가요? 차가운가요?
손끝에는 미세한 떨림이나 맥박이 감지될 수도 있습니다. 목이 뻣뻣한지 부드럽고 편안한지 살펴봅니다. 어깨가 위로 들려 있는지 아니면 편안히 내려와 있는지 관찰합니다. 턱에 미세한 긴장이 있나요? 치아를 꽉 물고 있진 않나요? 혀끝은 어디에 닿아 있는지 알아차립니다. 이마는 따뜻한가요? 시원한가요? 눈꺼풀은 무거운가요? 가벼운가요? 어떤 감각이든 판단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 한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며 지금 이 순간의 몸을 전체적으로 느껴봅니다. 이제 몸이 회복을 기억하도록 돕는 감각들을 하나씩 경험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의도적으로 길게 내쉬는 3, 5 호흡입니다. 코로 3초 동안 들이마시고 입으로 5초 동안 길게 내쉽니다. 마치 내쉴 때 몸의 긴장도 함께 흘려보내듯이 후 하고 내쉽니다. 이 단순한 리듬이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심박을 가라앉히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호흡을 함께 3번 해보겠습니다. 들숨 하나, 둘, 셋. 날숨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숨 하나, 둘, 셋. 날숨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숨보다 날숨을 길게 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들숨 하나, 둘, 셋. 날숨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째, 자기 접촉을 함께 해볼게요. 손바닥을 가슴 위에 올려놓고 따뜻함과 압력을 느껴보세요.
손으로 가슴을 느끼고 가슴으로 손을 느껴봅니다. 손의 온기만으로도 몸은 나는 지켜지고 있다는 안정감을 느낍니다. 세 번째 연습은 지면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발바닥, 앞, 뒤, 중앙 순서대로 차례로 주의를 따라가며 무게감, 단단함, 따뜻함 같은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내 발 뒤꿈치가 단단히 바닥을 딛고 있구나와 같이 느껴지는 감각에 짧은 언어를 붙여봅니다. 이렇게 감각의 이름을 붙이면 그 순간이 더 선명해질 뿐만 아니라 필요한 순간에 그 감각을 다시 떠올리기 훨씬 쉬워집니다. 마지막으로 몸에 남아있는 안전하고 긍정적인 감각의 기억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햇살이 부드럽게 비추던 공원, 고요한 바람이 스쳐가던 순간, 혹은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이완했던 기억. 그런 장면들을 마음속에 떠올리며 마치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느껴보세요. 기억과 상상을 다루는 뇌의 영역은 실제 경험을 할 때 활성화되는 뇌의 영역과 상당히 겹칩니다. 그래서 안전한 기억을 생생하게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자율신경계가 안정 반응을 촉진하며 몸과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이제 숨을 깊게 들이쉬고 길게 내쉬면서 나의 안전한 기억 속 공간을 조금 더 선명하게 느껴봅니다. 몸은 고통의 기억뿐 아니라 회복의 기억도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 기억에 접속하는 순간 지금 여기의 몸과 마음도 다시 평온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험한 모든 감각들을 하나로 모을게요. 호흡, 손과 가슴의 온기, 발바닥의 단단함, 기억 속 평온한 장면. 이 모든 감각이 지금 이 순간 나의 몸을 다시 안전하게 붙잡아 줍니다. 그 신호에 귀 기울이는 일은 스스로를 가장 먼저 안아주는 다정한 선택입니다. 잠시 그 감각 속에 머물러 보세요. 몸은 늘 회복의 길을 알고 있습니다. 그 길을 열어주는 것은 강한 의지가 아니라 작은 감각 하나일 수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뜨고 현재의 공간과 빛과 소리를 느껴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라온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